자한은 이여명 여인. 스승께서 드물게 말씀하신 것은 이하는 것과 운명이며 인을 좇으셨다. 공자는 이익을 취하는 것과 정명론, 즉 일체의 일은 미리 정해진 필연적인 법칙에 따라 일어나므로 인간의 의지로는 변경할 수 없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드물게 말하고 인을 추구하면서 인에 대해서는 수시로 언급했다는 말이다. 따라서 윗글에 대해 공자는 이와 명 및 인에 대해서는 거의 언급하지 않았다라고 풀이하는 것은 전혀 옳지 않은 해석이다. 공자는 군자가 인을 버리고 어찌 명예를 이루겠는가? 군자는 먹는 중에도 인을 행하는 것이니 인이 갑자기 이르러도 이에 전일하고 엎어지고 자빠져도 이에 전일해야 한다라고 했을 정도로 평생 인을 추구하면서 수시로 강조한 사람이다. 그리고 이익에 준하여 행하면 원망을 키운다. 군자는 의로움에 견주지만 소인은 이익에 견준다. 작은 이익을 탐하면 중요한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익에 당하면 의로움을 생각해야 한다. 라고 하면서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 이하는 것을 각별하게 경계했다. 이여명의 여는 와 밑의 뜻으로 접속사지만 여인의 여는 좇다의 뜻으로 동사이며 동자 이여다.
내용이 도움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을 감사드립니다.